첵스. Yes, 첵스. 예, 첵스. 예. 어쩌라고요? 오늘도 한가한 김박사 롯데마트에 파마첵스가 있는지 확인하러 마트에 들렸습니다. 시리얼 코너를 둘러봐도 신상품 파마첵스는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첵스 초코삼. 첵스! 첵스 초코 파맛을 구하려고 진짜 제가 요 근방에 있는 마트 세 곳을 다 갔다 왔는데 일단은 먼저 선입, 선 제품으로 들어온 제품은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첵스 그리고 파만 먹기면 좀 그러니까 다른 초록색 파맛 말고 미나리, 다음은 청양스 고추맛, 청양고추 첵스. 내가 볼 때 청양고추가 좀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난 첵스 초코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첫 번째는 파부터 한번 가볼게요. 파부터. 우와, 맛있겠다. 파 이만큼 준비했어요. <laughs> 야, 첵스보다 파가 더 많아. 투하. 아씨. 어? 약간 곰국 스멜? 첫 번째 메뉴 파첵스. 아니 아까부터 근데 방음부스에서 파마, 파 냄새가 존나 진동을 하거든요. 와, 뭐야 이거. <laughs> 아삭아삭하네. 야, 근데 이거 빨리 먹어야겠다. 야, 야 이거 녹으면서 우유가, 야 우유 색깔이 이상해졌어. 야 이거 우유 색깔이 약간 핑크빛이 됐어. 와, 일단 단맛이 하나도 안 느껴져. 어, 파랑 같이 먹어야지 첵스 초코니까. 야, 아삭아삭하다. 파, 파 때문에 아삭아삭해. 근데 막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파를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예, 그것 말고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매워. 콩, 아, 아, 매워. すごいじゃねえか. 자, 청양고추를 몇 개 넣을까요? 갈면은 또 몰라. 일단 갈아보자. 어, 일단 갈고 나서 생각하자. 오씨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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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어! 앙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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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씨발. 아, 모니터에 튀었다. 아, 아! 요 우유에다가 첵스를 넣어보자고. 야, 덜 갈려서 고추가 아직 둥둥 떠다닌다. 야, 좆됐다. 야, 하나는 제대로 갈렸다. 와, 청양우유. 와, 와, 개쩐다. 한 입만! 원래 이런 이런 시리얼은 바로 우유 넣고 바로 먹어야 돼. 불기 전에. 아, 야, 야, 존나 매워. 어, 존나 매워. 야, 근데 아까 파맛보다는 훨씬 맛있다. 어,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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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맵다. 어울리진 않는데 아까 그 파의 그 알싸한 향기보단 나. 아, 존나 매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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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 보이세요? 이 우유에 이, 이 시초론 거? 뭐냐고 이게. 무슨 국물인 줄 알겠어. 시장 누가 보면 육수 먹는 줄 알겠어. 씨. 나중에 근데 이런 거 내줬으면 좋겠다. 켈로그에서 청양고추맛 첵스. 언제까지 초코만 먹어야 됩니까? 예? 그 흔해 빠진 초코 지겨워요. 저 옆에 저기 포스트랑 차별성을 두셔야죠. 예? 언제까지 그럴 거야? 켈로그 언제까지 콘프로스한테 질 거야? 콘프라이트한테 언제까지 질 거야? 혁명을 일으켜야 돼요. 청양고추 첵스맛, 첵스맛, 첵스 청양고추, 첵스 청고 만들어야 됩니다. 여기도 구독 저기도 구독 여기 온통 내 구독자들이로구나.